인간관계는요, 많을 필요 하나도 없어. 많은 사람 만날 필요 없어. 진짜 별로라고 판단됐으면 안 만나면 돼. 진짜 안 만나면 돼. 아무하고나 친해지잖아. 그럼 쌈마이 돼. 그냥.
차 교수님, 26살 여자인데요. 34살 직장 동료분에게 마음이 생겨서요. 이런저런 경험 많은 30대 남자 마음 얻는 법 좀 알려주세요.
일단 34살 정도면 애인이 없다면 결혼에 굉장히 관심이 있을 나이라, 이 남자에게 접근을 하고 싶으면 본인이 결혼을 할 만한 괜찮은 여자라는 사실도 어필도 좀 하시고, 그리고 먼저 연락처도 물어보시고 만나자고도 하시고 먼저 적극적으로 표현을 좀 하세요. 근데 사내라서 잘못하면 어색해질 수 있어요. 그래서 회사에서 이렇게 만나다가 언제 우리 단둘이 뭐 밥 먹어요 막 이렇게 해놓고 밥 먹을 때 엄청 예쁘게 하고 가잖아요. 그러면 거기서 남자들 반해요. 그래서 그렇게 한번 만나보세요. 특히 결혼을 앞두고 있고 결혼 생각이 있는 사람들, 특히 34살 많거든요. 그러면 좀 더 만날 수 있을 확률이 높아요. 대신 사귀고 나면 찡찡대지 마시고요.
차 교수님, 32살 남자인데 모쏠이 문제가 될까요?
문제 되지. 여자들 모쏠 싫어해. 그래서 아무나 만나. 여자들은 남자가 모쏠이잖아요. 그럼 어딘가 문제 있다고 생각해요. 왜 문제 있다고 생각하냐면, 막말로 여자와의 연애는요, 인간관계 하나야. 아니, 술 마시다 보면 남자도 있을 것이고 술 마시다 보면 여자도 있을 거 아니야? 술 마시다 보면 선배도 있을 거고 술 마시다 보면 후배도 있을 거야. 근데 그 와중에 단 한 번도 썸이 없었고 단 한 번도 연애를 못했다? 그러면 인간관계에 문제가 있다라는 걸 여자들은 안다는 거야, 본능적으로. 근데 물론 34살이라고 해서 다 그런 문제가 있는 건 아니야. 그냥 내향적이고 사람들하고 만나지 않아서 모쏠인 경우들도 있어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모쏠로 계속 오래 살잖아요. 그러면 열등감도 생기고요. 그리고 이성에 대해서 어떻게 대할지도 몰라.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될까? 열등감이 계속 생기고 피해의식도 계속 생기겠지. 그러면 그런 것들이 여자한테로 가겠지. 무서운 거예요. 그래서 32살이면 아직 늦진 않았어요. 무조건 만나세요. 누구든 만나세요.
교수님, 저 어떻게 할까요? 앞으로 우리 미래에 대해 이야기 좀 해보자니까 그렇게 진지하게 말할 거면 얘기를 안 하겠다는데 어떻게 해야 할까요?
대화 안 통하는 애기 같은 여친하고 뭐 하려고? 결혼이라도 하려고? 심지어 만난 지 얼마 안 됐어? 아유, 너도 답도 없다 진짜. 그래, 만난 지 얼마 안 됐으니까 사랑에 빠져서 허우적대가지고 저렇게 하는 거지. 좀만 더 사귀어가지고 좀 더 친해졌어 봐. 씨. 벌써 연락 끊고 벌써 네가 잠수 탔다. 여자가 너무 이기적이야. 어린애들 중에서 저런 애들이 되게 많아요.
남자친구는 자격증 따는데 왜 나한텐 연락 안 해? 사랑이 식었어. 징징징징. 친구 만난다. 왜 나하고 안 만나고 친구 만나? 징징징징. 진지하게 얘기해보자. 아 싫어. 징징징징. 뭐야? 뭐 7살짜리 유치원 꼬맹이하고 얘기해? 아 진짜 정말 덜 자란 애들이 너무 많아. 진짜 지가 무슨 공주인 줄 알아. 하여간. 에휴, 저렇게 남자들이 뭘 모르는 걸 저 어떻게 해야 되니? 하나 하나 가르쳐 줄 수 없고 하나 하나 콕 집어가지고 얘기해 주는 것도 한계가 있지. 진짜 그렇게 해서 연애 하겠어요? 아유, 연애를 하겠어. 아유, 진짜.
인연을 이어나가는 게 잘 안 되는 사람들은 노력을 안 해서겠죠.
딴 거 아니에요. 생각나면 전화하고, 그리고 전화하면 만나고 얼굴 보고 하는 게 인연을 이어나가는 거지. 인간관계는요, 많을 필요 하나도 없어. 많은 사람 만날 필요 없어. 진짜 별로라고 판단됐으면 안 만나면 돼. 진짜 안 만나면 돼. 아무하고나 친해진다고 절대 인맥 아니야. 아무하고나 친해지잖아. 그럼 쌈마이 돼. 그냥.